전기면도기 사용하면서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하다고 느낀 적 있나요? 저는 늘 절삭력이 아쉽다 느꼈었는데요. 필립스에서 그 아쉬움을 종결시킬 끝판왕이 나왔습니다. 바로 i9000 프레스티지 울트라 리미티드 에디션입니다. 한정판답게 패키징부터 남다릅니다. 친환경 소재로 제작된 박스를 열면 본체부터 특별 구성품까지 끝도 없습니다. 아, 이게 진짜 프리미엄이구나 하는 만족감이 팍팍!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마이너스 절삭력, 마이너스 영 점 영팔 밀리미터 피부 속 뿌리 수염까지 싹 정리해줍니다. 어떤 방향으로 난 수염도 원을 그리듯이 문지르기만 하면 매끈하게 마무리. 하루 종일 거울을 볼 때마다 깔끔함이 유지돼요. 뿐만 아니라 세계 최초로 면도기 유브이 살균 충전 케이스가 포함돼서 위생까지 책임집니다. 충전하면서 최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박테리아가 제거되니 피부 트러블 걱정 이제 끝입니다. 여기에 이번 한정판에서만 만날 수 있는 구성품, 바로 쓰리 인 원 deep clean massager입니다. 꼼꼼한 클렌징과 동시에 마사지까지 되니까 너무나도 편한데요. 여기에 필립스의 에이아이 기술까지 더해져서 맞춤형 shaving과 면도 코칭까지 가능하니까 똑똑하기까지 합니다. 이 정도면 전기면도기의 끝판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전기면도기 유목민이었던 저도 돌고 돌아 정착했습니다. 필립스 i9000 프레스티지 울트라 강력 추천!